안녕하세요. 우연쌤입니다. 오늘은 얼굴 없이 손만 인사할게요. Roll down으로 내려가 척추 스트레치부터 진행하겠습니다. 꼬리뼈를 천장으로 보내며 하복부의 힘으로 상체를 올려줍니다. 오른발 올려 골반 중립 맞춰주시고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며 장요근 스트레치, 팔 만세하며 가슴 활짝 열어줍니다. 이어서 이상근 스트레치 진행해 줄게요. 지지하는 무릎을 접어내며 둔근을 이완시켜주고 앞으로 내려갑니다. Holding 후에 반대쪽 진행해 줄게요. 둔근에 힘을 주며 골반 앞으로 밀어냅니다. 좀 더 자극을 느끼고 싶으면 전방경사 해줍니다. 한 발자국 더 앞으로 와서 견갑 전인, 후인 반복하며 안정화해줍니다. 골반의 움직임도 인지한 후에 중립을 찾아주고 오른다리 정강이만 올려주며 런지 진행해줍니다. 양손은 깃털처럼 가볍고 지지하는 둔근의 힘으로 올라옵니다. 발바닥을 누르니까 carriage가 들어옵니다. 왼팔 앞으로 나란히 팔 오픈하며 가슴 열어줍니다. 팔 오픈과 동시에 carriage out 해줄게요. 마지막엔 양손 다 앞으로 나란히 하며 복부 힘 잡고 상체를 더 앞으로 숙여 holding. 반대쪽 진행 후에 yellow 스프링 한 개 걸어줍니다. 내전근 강화 동작 전에 스트레칭부터 진행해 줄게요. 스트레칭은 과하게 하지 않을게요. 1부터 10 중에 8 정도의 자극만 주도록 합니다. 박스 위에 왼 무릎, 오른 다리는 turn out에서 올라가 knee extension, 무릎 아래 발목이 돌아오면 그대로 carriage out. 무릎과 발목을 눌러서 내전근의 힘으로 들어옵니다. 아웃에서 T 포지션으로 knee extension, 허벅지 위에 팔꿈치 지지하며 사이드 스트레칭 후에 옆구리의 힘으로 컴백. 조심히 옆으로 내려가 shoulder rest에 손을 지지한 후 side kick 진행합니다. 발바닥을 밀어내듯 뻗어주시고 고관절을 접을 땐 돌시, back할 땐 plantar로 바꿔줄게요. 중앙에선 holding으로 마무리. 반대쪽 진행 후에 스트랩 방향으로 앉아줍니다. 척추 꼿꼿하게 앉아 먼저 맨손으로 arm extension과 팔꿈치 접어 biceps 연결합니다. 방금 진행했던 동작을 동시에 진행하고 발 넓게 벌려 등 후면 운동할게요. 이제 스트랩을 걸고 진행해줍니다. 몸통이 딸려가지 않고 복부의 힘으로 버티며 안정화를 주고 저항을 느끼며 진행합니다. 팔을 끝까지 올리기보다는 이두힘과 흉근의 힘을 느끼는 거에 집중합니다. 동시에 진행할 때는 승모가 솟지 않도록 주의해 줄게요.
편안하게 앉아있지 않고 단전의 힘을 느끼며 배꼽을 끌어올려줍니다. 손 날로 당기고 후면 삼각근과 능형근을 조이며 진행해줍니다. 다음은 날개뼈 하각을 박스 엣지에 대고 누워줍니다. 발 아치를 shoulder rest에 올려주고 hip roll 진행합니다. 바지 라인을 최대한 펼쳐주고 둔근을 올리기보다는 허벅지를 올린다고 생각해봅니다. Extension을 진행할 때는 무릎을 70%만 펴줄게요. 그때가 가장 햄스트링의 개입이 높답니다. Carriage를 끌고 올 때 바지 라인을 더 펼쳐줄게요. 헤드레스트에 발 올리고 휴식. Roll up 하며 올라와 플랭크 준비합니다. 견갑 전인 후인하며 안정화. 무릎 먼저 떼보며 골반 안정화, 복부힘 인지, carriage out하고 골반 중립 유지하며 in합니다. 마지막 holding은 후방 경사로 마무리해줍니다. 회원님들의 상황에 맞게 challenge 넣으셔도 좋아요. 헤드레스트에 발 쏙 넣고 rest position, 상체 앞으로 보내 흉추 신전해줍니다. 이때 선생님들께서 꼭 눌러주시면 회원님들께서 더 좋아하실 거예요. Roll up 하듯 올라와 줍니다. 지금까지 우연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